네, 안녕하세요. 고승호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아, 요즘 루이빌은 굉장히 덥습니다. 우리 한국도 굉장히 덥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여하간 더운 날씨에 지칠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말씀 읽으면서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면서 힘을 내시는 하루하루 되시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인데 그 뒤에 어떤 말씀이 주어지는지 같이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아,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은 그거죠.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믿음의 분량대로 뭐 지혜롭게 어, 생각하라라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이제 헬라어로 보면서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도 이렇게 보시면 또 재밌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그러면 같이 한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Λέγω γὰρ διὰ τῆς χάριτος τῆς δοθείσης μοι, παντὶ τῷ ὄντι ἐν ὑμῖν, μὴ ὑπερφρονεῖν παρ' τῷ δεῖ φρονεῖν, ἀλλὰ φρονεῖν εἰς τὸ σοφρονεῖν, ἑκάστῳ ὡς ὁ Θεὸς ἐμέρισεν μέτρον πίστεως. 네, 이제 눈을 크게 뜨고 한번 같이 전체 구조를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맨 앞에 접속사 γάρ가 보이고요. 그 앞에 이제 본동사 λέγω, 나는 말한다죠. 본동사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διὰ, 전치사 구가 이렇게 διά부터 μοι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 아마 은혜라는 단어가 보이고요. 요 은혜라는 단어를 수식해주는 분사가 또 뒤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말한다인데 누구에게 말하는지 드디어 우리 παντί부터 뒤에 ἐν ὑμῖν, ὑμῖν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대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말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μή부터요. μὴ 뭐뭐하지 말라라고 일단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컴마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μὴ ἀλλά, not A but B죠. 그래서 요거 하는, 요거 하라고 이제 말하는 것이죠. ὑπερφρονεῖν, 그쵸? 자기 자신에 대해서 높게 생각하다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자, 부정법이 각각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정법들을 어, 같이 뭐 modify 해주는 걸까요? 뭐 비교라든지 아니면 뭐 목적이라든지. 그래서 뒤에 맨 처음 예, παρά가 나와서 뭐뭐 보다잖아요. 그래서 παρά, 그래서 어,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아, 높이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한 다음에 이제 자, 이렇게 생각하라고 얘기합니다. φρονεῖν, 어떻게 생각하래요? 어느 정도까지, 어느 목적까지. εἰς가 나왔죠. 그래서 지혜롭게 생각하는 그 정도까지 이렇게 생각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컴마 뒤에 어떠한 정도로 지혜롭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접속사 ὥς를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각자에게 주신 어떤 믿음의 분량대로 이렇게 어, 그 정도로 지혜롭게 이렇게 생각하라고 어, 얘기를 하는 내용입니다. 네, 우리 첫 번째 부분입니다. 우리 접속사 γάρ가 계속 눈에 띄고요. 맨 먼저 우리 γάρ는 여기에서는 아, 원인이라기보다는 문맥적으로 explanatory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에 있는 어, 내용의 구체적인 어, 어떤 내용들을 설명해 주는 것이죠. 우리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이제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죠. 어, 우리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예배로 올려드려라. 그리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어, 세상을 따르지 말고 마음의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하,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어떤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의 큰 그림을 그리고 나서 이제 구체적으로 삼 절부터 그 삶의 방식이 어떻게 공동체 안에서 표현되는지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관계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이야기하잖아요. 바로 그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래서 γάρ를 문맥적으로 explanatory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말한다라고 λέγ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이 말하는데 말하는데 어떻게 얘기하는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διά부터 모이까지 보이고요. 우리 διὰ 다음에 뒤에 보니까 χάριτος, 은혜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잖아요. 바로 genitive가 왔습니다. 그래서 διὰ 플러스 genitive를 많이 봤죠. 그래서 뭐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기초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십이 장 일 절도 기초로 해석했어요. 그래서 은혜를 기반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저도 똑같이 어, 은혜를 기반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얘기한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 은혜가 어, 사도 바울에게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은혜라고 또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δοθείσης는 이제 아, participle이잖아요, 그렇죠? Participle. 어, 원래 어, 동사는 δίδωμι죠. δίδωμι, δίδωμι 뭐 무엇을 주다. 그리고 그리고 δοθείσης 이제 어, 분해를 한번 해보면 이제 χάριτος가 여성 명사잖아요, 그렇죠? 뭐 여성이고 또 그 다음에 뭐 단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genitive니까 똑같이 따라오죠. 똑같이 따라오고 보니까 이제 passive입니다. Passive고 그리고 보니까 aorist는 aorist. 그래서 제 부정과거, 어, 수동태, 그리고 여성, 그리고 단수, 그리고 소유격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나에게 주어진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어겠죠. 이런 걸 우리 divine 또 passive라고 하죠. divine passive 한번 써볼게요. divine passive. 저는 하나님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은혜를 기반으로 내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네, 그럼 다음에 어, 다음 부분 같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 나는 말한다라고 그 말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παντί부터 우리 ἐν ὑμῖν까지 보겠습니다. 보게 되면 너희들 안에 있는 각 사람에게 내가 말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판, παντί는 이거잖아요. 우리 πᾶς, 어, πᾶσα, 아, παν, 그렇죠? πᾶς, πᾶσα, παν. 그래서 삼변화 명사. 그래서 모든이란 뜻이죠. 우리 보게 되시면 그 all 혹은 또 every 그런 뜻이 있잖아요. 그렇죠? 부정 형용사라고 하나요? 그래서 우리 πᾶς 남성의 남성의 단수에다가 dative, 누구누구에게니까, 그렇죠? 그리고 ὄντι는 ὄντι는 바로 이 εἰμι 동사죠. εἰμι, εἰμι 뭐 이다에 마찬가지로 어, 남성 단수, 그 다음에 어, 여격이죠. 그래서 너희들 안에 있는, 그렇죠? 너희들 안에 있는 각 사람에게 이야기한다. 각 사람을 강조하는 거겠죠. 그래서 어, 뭐 어, 너희들에게 말한다 하시면은 ὑμῖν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너희들 모두들에게 말한다 하면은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우리 뭐 뭡니까? πᾶσι, 그죠? πᾶσι, 그죠? πᾶσι ὑμῖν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너희들 각 사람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παντὶ τῷ ὄντι ἐν ὑμῖν이 조금 더 그 너희들 안에 있는 개별의 개별적인 그 사람들 각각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내가 말하는데 그 말하는 내용이 뭔지를 이제 μή부터 이야기합니다. μή부터 뭐뭐 하지 말라고 금지를 나타내죠. 뭐뭐 하지 말라고 합니다. 뭘 하지 말래요? ὑπερφρονεῖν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ὑπερφρονεῖν은 우리 뜻이 ὑπερφρονέω 이잖아요. ὑπερφρονέω. 그래서 뜻은 뭐 자기 자신을 높게 평가하다, 자기 자신을 높이 생각하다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교만을 나타내죠. 그래서 너 자신을 그렇게 높게 생각하지 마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로 높게 생각하지 말냐면 παρ가 비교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παρά, 그쵸? 전치사 플러스 뭐가 나왔습니까? 네, ὁ가 나왔습니다. 중성, 그쵸? 중성 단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그리고 나서 δεῖ는 그거잖아요. It is necessary죠. It is necessary. 그래서 φρονεῖν 생각하다, φρονέω 생각하다. 어, 마땅히 생각할 그 정도 이상으로, 그쵸? 너 자신을 높이 생각하지 마라고 일단 먼저 뭘 하지 말아야 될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δεῖ를 한번 보게 되면요. parsing을 해보면 삼 인칭, 그 다음에 단수, 그 다음에 present, 그 다음에 active, 그 다음에 indicative, 아, 원형은 δέω죠. δέω. 그쵸? δέω. 그래서 뭐뭐 하다. δέω는 뭐 묶다란 뜻을 가지고 있죠. bind. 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그 이상으로 어, 너 자신을 높이 생각하지 마라고 먼저 얘기를 합니다.
네, 사도 바울이 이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 그 이상, 어, 너 자신에 대해서 높게 생각하지 말고 이제 어, 생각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하라라고. 프로네인, 프로네오죠, 프로네오. 프로네오, 그쵸? 프로네오. 프로네오는 이제 뭐 주의 깊게 생각하다, 또 분별하다, 뭐 이렇게 심사숙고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걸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겠죠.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φρονεῖν, 계속 φρονεῖν, φρονεῖν, 그 다음에 뒤에 σωφρονεῖν 이렇게 생각하다, 이게 생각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도 분별하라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를 그것과 개념적으로 연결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으로 교만하게 너에 대해서 높이 생각하지 말고 이제 어떻게 생각하래요? φρονεῖν, 생각하십시오. 어느 정도로까지, 어느 목적에까지, 바로 지혜롭게 생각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지혜롭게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지혜로운 정도까지, 지혜로운 목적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데까지 그렇게 생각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바울의 정말 하고 싶은 얘기죠. 이제 사도 바울이 뒤에 얘기를 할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이제, 어, 서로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어떻게, 어, 다른 지체들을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전에 먼저 얘기하는 거겠죠. 어, 너 스스로에 대해서 교만한 마음을 버리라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어, 지혜롭게, 어, 어, 신중하게, 어, 자신에 대해서 한번 고찰해 보라라고, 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 다시 한번 어느 정도로 그러면 지혜롭게, 어느 정도로 지혜롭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바로 다시 한번 그, 어, 정도, 기준, 그 비교의 대상을, 비교 기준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뒤에 나옵니다. ἐκάστοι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어, 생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생각해야 돼요. 근데 어떤 정도로, 어떤 방식으로 지혜롭게 생각해야 하냐면은 각 사람에게, 그렇죠? ἐκάστος, each란 뜻이죠. each, each person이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각 사람에게 이 앞에 나온 παντί를 또 받아주는 것이죠. 너희들 안에 있는 그런 모든 사-, 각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ἐμέρισεν, 나누어 주다. 그죠? μερίζω죠, μερίζω, μερίζω. Distribute, 뭐 할당하다, 분배해주다. 그래서 aorist네요. 세, 그러니까 aorist. 이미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그쵸? 믿음과 관련된 어떤 분량이 있을 거예요. 분량대로, 뭐뭐대로, 어, 뭐뭐 정도로, 그쵸? 그래서 비교를 나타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매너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그쵸? 비교, 매너 둘 다 뭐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그쵸? 나누어 주신 믿음과 관련된 분량대로, 믿음과 관련된 분량대로, 그쵸? 그렇게 지혜롭게 생각을 하라라고 어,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메트론 가지고 학자들마다 견해가 좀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스탠다드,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 하나에 그런 각 사람에게 어, 동일한 정도의 믿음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믿음의 quantity, 양은 좀 다를 수가 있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분량대로, 저는 한국어 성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 양, 분량대로 이렇게 어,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해 주겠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사 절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각각의 은사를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나눠주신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런 은사 받고 또 다른 사람은 저런 은사 받고 서로 뭐 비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자기 자신을 교만하게 높이 생각하지 말고, 또 뒤에 보게 되면은 다른 사람을 조금 더 높이 여기는데, 다른 사람의 명예를 높이 여기는데 정말 일 등이 되라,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생각해 보면 이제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어떤 뭐 퀄리티라든지 좀 quantity라든지 다 그것만큼 그 정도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라는 거겠죠. 그러한 정도로 그렇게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